어, 오늘 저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잃어버린 자를 찾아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그 전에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네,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의 많은 자녀들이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또 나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누가복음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이 중심 주제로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이심을 기억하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십구 장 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는 장면을 어, 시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그 당시에 사해에서부터 올라오는 물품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가는 물품들이 거래되어지는 이 물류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세금이 가장 많이 걷히는 곳이 바로 가이사랴, 가버나움, 그리고 여리고였습니다. 여러분, 세금의 종류는 아주 다양했습니다. 대략 뭐 인두세, 토지세, 소득세 이런 것뿐만 아니라 마차별로 바퀴별로 뭐 세금을 부과하고 또 갑자기 물건을 검사해서 물건대로 세금을 부과하기도 했, 했습니다. 그런 곳에 세리장 삭개오가 살고 있었습니다. 세리장은 그 지역의 세금을 관리하는 직책인데 당시에 세리장들의 비리가 아주 심했죠. 예를 들면 정부에서 걷는 세금은 만 원인데 그거 세리는 그것을 이만 원이라고 속여서 만 원은 자기 주머니에 챙기는 수법을 취하곤 했습니다. 상인들은 울매어 겨자 먹기로 피해를 많이 봤죠. 그렇게 사람들의 세금을 편취해서 부자가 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금, 사람들의 세금을 편취하는 세리장, 세리들 중에 세리장이었던 이 삭개오는 당연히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더구나 같은 민족에게 편취한 세금을 로마 제국에게 상납했으니까요. 더 큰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세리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살인자, 도둑처럼 사회적으로 악하고 천한 죄인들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리장이었던 삭개오 역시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낙인이 찍힌 채 많은 미움을 받고 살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자신의 삶이 겉으로는 부자로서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다 하더라도 한편으로는 너무너무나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예수님께서 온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당시에 예수님은 정말 인기가 많은, 요즘 시대로 말하자면 슈퍼스타처럼 아주 인기가 많은 분이셨죠. 왜냐하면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고 다니셨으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이라는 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면 수근수근대기 마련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이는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신 그 예수님의 이야기들로 가득가득했습니다. 그러니 소문의 주인공이라는 그 예수님께서 이곳을 지나가신다니 얼마나 얼마나 사람들이 그분을 보기 위해서 찾아왔겠습니까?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인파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삭개오 또한, 삭개오 또한 이 소문의 주인공이었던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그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부자에 가진 것이 많았지만 그에게 약점이 하나 있었죠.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키가 아주 작다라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리에 있다 보니 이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쉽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삭개오가 지혜를 발휘합니다. 옆에 있었던 돌무화과 나무에 성큼성큼 올라갔던 것이죠. 겁도 없이 위로 쭉쭉쭉쭉 올라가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그 앞에 지나가기만을 기다렸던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 멀리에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그들, 그렇게 그들을 바라보던 수많은 인타, 인파로 둘러싸였던 그 예수님이 돌무화과 나무 앞으로 지나가게 된 것이죠. 그때 그 순간 이 삭개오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우리 본문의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길을 가시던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에 오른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뜨끔합니다. 왜일까요? 아니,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어떻게 알고 계시지? 라는 의문이 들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대뜸 하시는 말씀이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 상황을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참여했다라고 생각해 보시죠. 그런데 그 가수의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 그 가수를 자세히 보기 위해서 앞자리로 이동을 합니다.
날 알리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가수가 갑자기 나를 바라보더니 마이크에, 마이크를 대고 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가수가 내 이름을 불러주면 나의 기분이 어떨까요? 요즘 우리 아이들 말로는 소름이라고 할 겁니다. 소름을 막 끼치겠죠. 아니, 저 사람이 내 이름을 어떻게 알지? 나를 어떻게 알지? 이렇게 느꼈을 겁니다. 삭개오가 아마 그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분이 이제 우리 집에 오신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자 삭개오는 너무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나를 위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삭개오의 이름을 예수님은 단번에 아시고 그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음을 보고 너무너무 걱정되고 염려가 되어서 그에게 내려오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기쁜 마음으로 삭개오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보면서 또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인의 집에 들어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좋으신 분이 하필이면 우리의 피를 빨아먹는 세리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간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히려 정직하고 선한 사람의 집에 들어가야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바리새파 사람들뿐만 아니라 일반 유대인들에게도 이 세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의 집에 머문다는 것은, 그의 집에 머문다는 것은 그의 죄를 나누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도저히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반면 예수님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송하죠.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곁에 있으려고 하고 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우리 집에 모시고 싶다라는 생각을 누구누구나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가장 경건하고 가장 영향력 있고 가장 높은 종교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고자 하셨다면 그분들도 두 손을 다 들고 대환영을 했겠죠. 그만큼 유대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지위가 대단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욕먹고 죄인으로 불리는 이 삭개오의 집에 머물고 그와 교제하기를 결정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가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셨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도 기쁘고 감격스러운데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머물러 주신다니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어요. 반면 그 광명을 지키고, 지켜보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깜짝 놀랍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이거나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장 천하고 더러운 죄인이었던 세리의 집에 들어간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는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여전히 여전히 수군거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던 삭개오의 모습에 특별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자신의 소유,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억지로 빼앗은 것들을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삭개오의 고백은 지난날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지금까지 돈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매국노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간절히 원하던 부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행복하지 못한 것이죠. 아니, 오히려 공허함에 삶이 더욱 외롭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생 자신이 벌어온 재산 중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라고 예수님께 고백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삭개오의 고백은 결코 쉬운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삭개오의 고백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대답해 주시죠. 우리 마지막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런 진실된 고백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라고 확증해 주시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는 죄인이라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진정으로 죄를 회개한 삭개오 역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삭개오와 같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삭개오일까요? 우리 모두가 삭개오와 같은 자들입니다. 주님은 바로 우리와 같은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삭개오가 회개하여 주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각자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직접 찾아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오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죄인이 주님을 만나는 순간 깨끗하고 순결해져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택함받은 인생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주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이죠. 죄인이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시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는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들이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회가 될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잃어버린 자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땅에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또 함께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부서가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을 중심 주제로 해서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기쁨과 감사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